대부분 다 교체한 것 같습니다. 왜 교체했는지 모르겠어요. 다음 보여주시죠. 거기서 그치지 않아요. 보면 정부 인사들 박성재 법무부 장관 두 번, 김용현 세 번, 조지호 청장 두 번, 이완규 법제처장 저 앞에 있는 사람 한, 한 번. 왜 이렇게 거- 교체합니까? 이게 다 증거인멸 아닙니까? 자, 최상목 부총리 휴대전화 교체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유심칩 바꾼 적도 없습니까?
없습니다.
좋아요.
이상에서 이 자료에는 계엄 직후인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칠일 날 갤럭시 S, 에스이십사 울트라에서 갤럭시 Z 폴드 식스로 바꿨다고 장경태 의원이 이 자료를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확인하면서 이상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꾼 적이 없냐 그랬더니 지금은 바꾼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했어요. 그러면 기회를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건 분명한 위증이에요. 그런데 국회법에 보면 위증을 했다 하더라도